언슬전 오구 커플의 러브라인이 메인이 되는구나. 담주면 종방인데 구도원이 언제쯤 오이영에게 답을 할까? 더딘 전개에 마음 졸이던 시청자들이 많았을 듯. 드디어 구도원이 오이영에게 자신의 마음을 답했다. 오이영에게 소보루빵을 건네는 구도원. 오이영은 좋아서 미소 짓는데 형수에게 배달해달라고 한다. 지난번 회차에서 구도원 차를 얻어 타고 가면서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주절주절 풀어낸 오이영. 그때 그랬지. 소보루빵부터 좋아하는 빵들 열거 화낼만하다. 계속 먼저 좋아한다고 플러팅 날리고 간장게장 사준다고 했다가 또 미뤄지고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 감수해야 한다지만 이건 아니지 않은데 오늘 밤 밥 먹자고 고백하는 구도원. 오이영은 쉰나 쉰나. 하지만 그렇게 쉽게 둘의 러브라인을 연결한 제작진 놈들이 아니지. 고백카드와 꽃 그리고 레스토랑 예약을 준비한 구도원. 그런데 명은원에게 시달리고 지친 오이영. 하지만 저녁 좋아하는 구도원 선생과 같이 단둘이 식사한다는 즐거움에 참고 잘 넘어가는데 꽃 배달 오던 라이더는 병원 앞에서 사고가 나 꽃은 망가지고 레스토랑은 날짜를 잘못 알고 다음 날로 예약해버린 구도원. 오이영이 기대감은 무너져 내린다. 집 앞 놀이터에서 다시 만난 오구 커플. 실망감과 지친 하루에 집에 들어가려는 오이영. 그런데 용기를 낸 구도원 고백을 시작한다. 오이영 좋아한다고. 기쁨의 오이영 구도원에게 달려간다. 그리고 집 앞에서 구도원에게 볼뽀뽀를 시전하는 오이영. 구도원은 엘베 안에서 답키스를 한다. 이렇게 시간 끌던 오구 커플 이제 해피엔딩 가자. 공개된 십 회차 예고. 오구 커플은 거족에게도 당분간 비밀, 병원에서도 비밀 사내 연애를 하는데 곧 들킬 것 같다. 가족들한테도 공개할 것 같은데 오구 커플 해피엔딩 촉구해본다.